투아웃 주자 만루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이제 무조건 쳐야 돼.
타격합니다. 타격합니다. 잘 맞은 이 타구는 우중간에 깨끗한 안타가 됩니다.
야, 나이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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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야, 나이스 헤딩.
3루 주자, 2루 주자, 그리고 홈까지 들어옵니다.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리고 1루 주자까지도 홈으로 달립니다. 타구는 담장까지 굴러갔고
홈에 홈! 홈하라고!
돌아, 돌아, 돌아.
싹쓸이 3타점 적시타. 타자 주자는 3루까지 들어옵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9번 타자 최수현입니다.
나이스 버팅.
잘 치네.
쳤다, 잘 쳤어.
이게 뭐고? 와, 야, 어마무시한데 이거. 야.
아, 진짜. 와, 지금 최수현 선수의 3타점 적시타로 스코어는 6대 0이 돼버렸어요.
와, 치는 게요. 정말 멋있습니다.
Nice eye, nice eye, nice eye, nice eye, nice eye, nice eye.
뭐합니까?
Good eye, good eye.
타임, 타임, 타임. 그게 여기는 괜찮아.
예.
괜찮아. 마이스 뭐 투수가 마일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예.
어? 여기 투수가 던지다 보면 마일 수도 있잖아, 그지?
예.
어. 투수가 던지다 보면 마일 수도 있잖아, 그지?
예.
어. 그래서 수고했어.
결국 이상군 감독 믿었던 에이스 김휘건을 1회부터 마운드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이래 많이 던져가지고.
바뀐 투수 김범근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첫 경기에서 봤듯이 체인지업 슬라이더가 상당히 좋은 선수고요.
용택이 홈런 친 투수야? 네.
투아웃 주자 3루. 타자 1순에서 한 바퀴를 돌아서 정근우 선수부터 상대하겠습니다. 바운드 되면서 공 튀었어요. 튀었어요. 3루 주자까지도 홈으로.
서.
바운드 되면서 공 튀었어요. 바운드 되면서 공 튀었어요. 3루 주자까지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야, 잘한다, 잘해. 예!
1회 천안 북일고등학교를 완전히 짓누르는 최강몬스터즈입니다.
와, 몬스터즈가 이렇게 차분한 야구? 상대의 허점을 노리는 야구? 이런 야구는 그동안 안 보였어요.
그러게요.
네.
오, 새끼. 진가를 발휘하네, 이제.
계속되는 정근우 선수의 승부.
자신 있게 맞아도 돼, 맞아도 돼.
김범근 선수가 이 이닝을 꼭 막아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파울팁 삼진 아웃. 드디어 이닝 끝. 그러나 천안 북일고등학교는 1회부터 몬스터즈에게 7점이나 내주면서 출발합니다. 7대0의 스코어입니다.
1회 이렇게 점수 주는 거는 뒤에 점수 많이 안 줘. 생각보다 야구가. 그러니까 초반에 우리가 낼 수 있는 거 2점, 3점, 1점 이런 식으로 따라가면 금방 따라가. 이런 게임 뒤집기 쉽다고. 알았지?
예.
똑같은 마음으로 가자.
주자 모으면 돼, 주자 모으면 돼. 가겠습니다. 땡그라!
1920일 만에 선발 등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주원 선수가 몬스터즈의 정식 선수가 돼서 이제 기회를 딱 받게 됐는데 타선에서 편하게 던져라, 축하라도 해주는 양 지금 7점이나 만들어냈어요.